자, 이제 여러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자, 이거 챌린저 팀은 아무 다 쓸 수 있어요. 모든 스킬, 뭐 스펠 다 쓸 수 있고, 어떻게든 이십 분 안에 그냥 타워 미는 거고요. 이십 분에 타워만 밀면 되고, 이제 브론즈 팀 같은 경우 이십 분 버티면 돼. 이제 버텼을 때 바로 치킨 두 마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버티면 치킨 두 마리입니다. 네, 이십 분 버티기. 자, 과연 버틸 수 있을 것인가?
조쿠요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아, 조쿠현님 고맙습니다. 여러분, 이거 고정 어떻게 시키죠, 이거? 고정이 안 되지. 아, 조쿠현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 D 아닌 것 같은데. 아, 오케이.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현재 보시는 이제 레드팀이 지금, 음, 브론즈 팀이고요. 빨리 끝내고 짜장 분다라고 하시네요. 아, 아니야. 빨리 끝낸다. 짜장 분다. 아, 짜장면 지금 오셔가지고 짜장 분다 나왔고, 악시님 봐주셨는데 악시 아니고 악시 뒷바라지 희성인데 왜 악시가 나오는지. 일단 한이 이솔님 고맙습니다. 라인 맞춰드릴게요. 자, 지금 챌린저 팀에서는 일단 그 얘가 아이디 닉변을 했는데 원래 준기라는 아이디 쓰는 피오라 진짜 잘하는 피오라 장인. 그리고 이제 브론즈의 능력금 치셈 top. 그 다음 정글에는 나유준 그 리신의 박동진이다. 박동진이다 그레이브즈. 그리고 사스가치지 탈론대 짭정글의 신드라. 그 다음에 원딜 이제 타워 빨리 밀어야 되기 때문에 직스의 진. 그 다음에 서포터 카르마 대 잔나입니다. 잔나 좋죠. 타워 지키기에 일단. 유준이는 여러분 그 저기 비티씨라는 그 롤챔스가 아니고 그 뭐야 롤 챌린저스 이 부 리그가 있다가 나왔어요, 팀을. 자, 한번 보겠습니다. 리신도 듣보, <laughs> 피오라님 듣보 나왔고요 지금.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너 뒤졌다 하고 지금 리신도 듣보, 악시나 사스가 진지 정도는 돼야지. 홀리는 들어본 적 있음 나왔고요 지금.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럼블 입 털다가 과연 어떻게 될지. 진짜 잘하거든요, 피오라 얘가. 얘가 피오라를 진짜 잘해서, 아! <laughs> 야, 시작한 지 어떻게 이 분만지 뭐죠? 어떤 상황이죠, 지금? 자, 잠깐 다시 보겠습니다. 자, 사스가 치지가 이거 뭐죠? 들어가서 더블유 긁고, 풀평, 아, 플래시 바로 평점화. 자, 그 다음에 상당히 입 털던 능력권 치셈 지금. 자, 피오라한테 두 대 맞았고요. 한 대 더. 자, 한 대 더. 맞았고요. 지금 완전 반피죠. 아, 병신 나왔고요. 지금 그레이브즈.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자, 병신이라고 하면서 자기 지금 레드 털리는데 그것도 모르죠, 지금? 박동진!
자, 그거 들고 지금, 이제, 어, 먹고, 어, 지금, 어, 지금 리신과 맞붙어 쳤고요. 자, 병신했는데, 아, 자, 빠졌고요. 그리고 뺏기고요. 살살 하자 나왔습니다. 일단 신드라. 자, <laughs> 자, 여기서, 동진이 노플! 동진이 노플 나오고, 피오라 들고 지금 엄청나게 압박 중 top. 오, 좋아요, bottom은. 푸시를 많이 하게 했는데, 이거 좀 많이 얻어, 맞은 모양이죠, 지금 bottom. 자, <laughs> 동진이, 동진이 노플. 자, 신드라 어디사냐 나왔고. 아, 얘가 피오라 진짜 잘해. 거의 랭크에서 만나면 다 터뜨려, top을. 진짜 그 정도로 잘하는 애라. 근데 피오라가 타워 밀기에 그렇게 좋지 않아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신드라 일단 지금 숨 너무 치고 있죠? 자, 하지만 이렇게 되면서 십칠 분 버텼어요, 어떻게든. 삼 분만 더, 아니, 아니, 그러니까 삼 분, 삼 분 버텼습니다. 이제 사 분째, 십육 분만 버티면은 브론즈의 승리입니다. 자, bottom 직스 씨에스 열일곱 개 다 피했고요. 또, 또, 어, 짭정을 일단 빠졌고요. 자, 짭정을 노플, 일단. 자, 씨에스 차이는 뭐 다들 많이 나고 있죠. 엄청나게 뭐 두 배 이상씩. bottom은 거의 다섯 배. 자. 네, 씨에스 차이 나는 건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라. 자, 박동진 갱킹. 자, 박동진의 갱킹. 아, 근데 리신짐 등장. 아, 지금 미드를 파는 판단. 나유준. 아, 잡았고요. 일단 빠지고.
아스리안 온디.
어, 이거? 어, 희성이. 근데 저 바로, 아, 저 바로 킬 땄고요. 아, 지금 죽으면서 잡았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득이죠. 아, 그리고, 그리고 여기서 피오라가, 피오라가 한 대 맞추고, 아, 유유히 살아서 도망갑니다. 이때 럼블은 지금 top 밀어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벌써 지금 오 분인데, 자, 그래도 이제 오 분 버텼거든요. 근데 지금 미드 타워 날라오고 있습니다. 자, 갱홍, 진짜 하, 리신 개바르는 건데 나왔고요. 박동진. 자, 동진갓. 자, 미드 푸시 너무 좋고요, 지금. 아, 또 바로 도망가주고요. 자, 자, 보자. 자, 계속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일단 대기 중. 어, 그래도 잘 버티고 있습니다. 아직, 아직 이제 육 분이기 때문에. 근데 아마 십 분 후부터는 이제 빨리빨리 그 굴러가겠죠. 전령도 나오고, 챌린저 팀 입장에서는. 자, 쭉쭉 밀면서. 자, 그브 일단 top 쪽으로 무빙. 자, 피오라 일단 빠지나요? 자, 일단, 자, 박동진? 와드 하나 박았고. 박동진 와드 박은 위치 확인했죠, 일단. 자, 씨에스 차이 엄청나고요. 지금 bottom 같은 경우는 거의 세 배 차이. 자, 아까 위치 확인했기 때문에 바로 나유준 들어가서 박동진을, 박동진 뭐 하나요? 박동진 뭐 하나? 아, 바로 피해주고 피지컬로. 자, 나유준! 나유준이, 아, 잡으면서 미드가 지금 백업을 왔어야 되는데 여기서 솔킬까지 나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자, 미드 타워 미나요. 지금 육 분인데 짜장 상태보다 되졌네. <laughs> 자, 짜장, 짜장, 짜장 상태보다 되졌네 나왔고요, 지금 그레이브즈. 자, 그리고 지금 탈론의 로밍, bottom 로밍 들어가나요? 사스가치지?
빨간 팀의
타워 깼고요, 벌써. 사스가치지 등장. 아, 더블 킬 구 대 일 현재 칠 분. 아, 그리고 여기서 top에서도 동시다발적으로 지금 십 대 일입니다. 아, 블루는 내가 먹는데 이십 분에 가까워질 것 같다. 아, 일 대 일 헤어 나왔고요, 지금 럼블. 자, 일 대 일 하면 자기가 이기는 줄 알죠, 지금 럼블 선수. 자, 십삼 분. 근데 십삼 분만 버티면 돼요. 버티기 쉽거든요, 사실. 이제 뭉쳐가지고 계속 그냥 버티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자, 일단 뭐 분당 일 킬씩 넘었습니다, 지금. 자, 사스가치 요우무 나왔고요. 자, 맵 돌아요. 타, 챌린저도 지금 빨빨 타워 밀어놔야 돼. 이 차 타워는 빨빨 밀어놔야 됩니다. 자, 긁었고요. 또 평타. 일단 빠지고요. 자, 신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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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드라. 신드라! 여기서 신드라가 더블 긁고, 아, 신드라 정나요? 아, 잡정글 사망. 아, 지금 신드라 사망했고요, 일단. 이러면 사 데스. 어, 맞아. 나도 한 라인 고속도로로 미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그쵸. 지금 챌린저 팀 모이죠, 미드로. 왜냐면 십 분까지는 하나를 더 밀어놔야 전령 바로 먹고 와서 전령의 힘 앞세워가지고 억제기까지 깨고 밀거든요? 자.
이게 지금 몇 골드 차이 나는 거죠? 지금 벌써 팔천 골드 차이 나나, 팔, 얼마가 차이 나는 거지? 이거 칠백 골드 차이 나는 건가? 칠백 골드죠?
전장의 지배.
몇 차이인 거지? 어, 나여준, 나여준, 나여준! 아, 근데 역시 뒷바라지가 계속 버텨주면서, 야, 나여준! 아, 아, 하지만 여기 있어! 아, 사사 지지까지! 잡았고요. 아, 근데 계속, 아, 이게 뭐죠? 아, 이거 여기에 꼈죠, 지금? 자, 꼈고요. 챌린지 살짝 실수. 챌린저가 브론즈한테 더블 킬 당하네 나왔고요.
가엔나 비리비.
야, 이거 완전 카르마가 딜템. 와, 지금 피오라! 아, 피오라 죽나요? 아, 피오라 이거 좀 살짝 실수. 아, 이거 응수 상당히 잘 쓰는 피오라인데, 아, 지금 살짝 실수했죠? 자,
경징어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이제 맞추고 사스카치지 맵을 돌아 돌아 돌아서, 자, 이제 현재 시간 십 분. 전력 이용해서 최소 지금 이제 십오 분 안에 무조건 이건 밀어놔야 되거든요. 자, 과연. 자, 쭉쭉 밀면서, 자, top 압박 들어갑니다. 오! 야, 이거 잔나가 슈퍼 세이브! 와, 방금 잔나가 탈론이 Q를 들어가는 거를 Q, 그 Q로 막았어요, 보면은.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전령, 전령. 옛날 이십 분 버티기랑 할 때는 지금 달라서 전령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제는. 빠르게 전령을 먹고 와서 밀어야죠, 지금. 챌린저 팀. 자, 잔나로 계속 쉴드 주면서 서포터 선수 생각이 상당히 좋죠. 박혜경 팬이다. 아, 잡았고요. 콩 깔렸고요. 아, 죽였습니다. 오, 진. 사격 좋아요. 백삼육구 선수. 자. 자. 평타. W. 평타. Q. 아, Q 피했고요. 자, 지지 등장! 지지 등장! 박혜경 팬이다, 여기서! 자, 일단 빠지고. 자, 이제 박동진 등장했는데. 자, 박동진 등장했는데. 자, 십일 분. 자, 팔 분 남았습니다. 이제 거의 팔 분 삼십, 팔 분 이십 초 남았죠. 아, 자.
자, 잡았고요. 근데 그래서 피해 빼주고 피오라. 자, 슬로우 붙였고요 지금. 근데 안 되죠. 빼, 빼고 일단. 자, 타워를 최대한 푸시를 해놔야 되는데, 자, 여기서 어그로 끌어주고 타워 밀어주고 나머지들은, 자, 브론즈 팀의 선택은 지금, 자, 사스라치 앞에서 어그로 끌어주는데 공을 일단 빠집니다. 아, 밀었어요, 밀었어요. 일단 밀었고요. 자, 일단 빠집니다. 일단 빠집니다. 자, 이거 이제 전령을 지금 치고 있죠, 지금. 동시다발적으로. 자, 이제 십이 분 십오 초 넘어가고 있는데, 자, 지금 전령. 자, 이거 브론즈 팀 과연 치킨 두 마리를 획득하실 수 있을 것인가? 자, 전령 나와, 전령. 뽀개졌고요. 목소리 너무 크는가요? 아, 좀 줄일게요. 죄송합니다. 아, 아, 여러분 지금 괜찮나요, 목소리? 지금 괜찮나요? 목소리? 자, 최대한 버텨주면서. 자, 이제 이 전령을 이용해서 쭉쭉 밀어야 되는데, 자, 과연 몇 분까지 막을 수 있을지. 아, 개작다고요? 그럼 조금 올릴게요. 아, 아, 지금 이렇게 조금 올릴게요. 자, 피오라 쭉쭉 밀어주고 있고. 자, 럼블 핑어스틸 하는데 이거, 자, 전령 깔았습니다. 자, 전령 깔았습니다, 일단. 자, 럼블, 아, 잠깐만요. 이거, 이거 오지마궁인가요, 이거? 지금 럼블 선수? 전령 지금 역시 박았고. 자, 이러면은 미니언 세지죠? 자, 미니언 세집니다, 이제. 자, 과연. 아, 살았고요. 전령 박았고요, 또. 오, 하지만 잔나궁으로. 하지만 여기에 더블 킬. 그리고 나유준! 야, 슈퍼 플레이! 아, 잠깐만, 벌써 타워 하나 밀리고요.
빨간 팀의
지금 이제 십사 분을 경과하고 있는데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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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잠깐만, 여기서 끝날 것 같거든요, 지금? 십오 분도 못 버틴다고요, 지금?
빨간 팀의 포탑이
<laughs> 아니, 브론즈팀! 아니, 브론즈팀! 십오 분은 버텨야죠, 지금! 아, 최단 시간! 아, 이거 이십 분 버티기 역사상 최단 시간 등장하나요, 지금?
파란
십사 분인데요, 지금? 자, 이거 십오 분, 아, 십오 분도 못 가고! 십오 분도 못 가고! 아, 십사 분 삼, 이십구 초! <laughs> 아니, 아니, 어떻게 게임이 십사 분 이십구 초에 끝납니까? 와, 진짜 대박이네. 잠깐만요, 여러분. 자, 이거 잠깐만, 이거, 이거 스카이 번호고요. 브론즈 팀. 아, 그, 야, 얘들아, 좀만 기다려줘. 지지랑 유진이랑, 그, 준기랑, 다 같이 좀만 기다려줘. 희성이랑 좀만, 야, 금방 구해올게. 자, 십사 분 이십구 초. 자, 이제 여러분 이 전화로 그 실버분들 신청 좀 주시죠. 빨리빨리 실버 좀 구하겠습니다. 실버분들 전화 주시면 바로, 어, 포에 쳐가지고 확인해서 바로 실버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대박이네, 이거. 와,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되죠?